그 인정받고 싶어 하는 거의 그 밑바닥의 전제가 뭐냐면은 이제 이 직장에서도 받는 인정을 가, 가족들한테도 받고 싶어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 이제 어, 정말 도움 안 되죠. 어, 내 삶을 정말 나답게 살고 싶은데, 여보 나 이제 여보 나 운전면허 좀 딸려고 하는데, 무슨 여자가 운전면허야? 어, 운전해가지고 사고 내가지고 어, 돈만 나가게 만들 거야? 안 돼! 이러고 갔다거나, 어, 이제 어머니 저 이제 이 지금 하고 있는 일 관두고 새로운 곳에 새로운 곳에 가려고 해요. 그러면 아니 지금 있는데 난 차라리 뭘 또 새로운 곳 가? 어? 야, 야 우리 아들 돈이 뭐 땅 파서 들어오니? 이러고, 이러고 있고. 새 옆에 옆에 이제 시누이는 어, 새언니, 어, 그러지 마요. 어, 엄마 그러지 마. 요즘 요즘은 일, 요즘 평생이란 개념 없어. 요즘 요즘 사람들 일 년만 하고 간두는데 우리 언니도 거, 뭐 거기에 비하면 뭐 일, 어, 선비지 선비. 알고 봤, 음, 몇, 어, 그럼 이제 물어봤, 물어봤어요. 몇 년 일하셨어요? 그러니까 저 삼 년 일했어요. 그러니까. 어? 선비를 지나서 거의 뭐 신의, 신의 경지로 온 거죠. 삼 년이면. 아닌가 보네요. 죄송합니다. 괜히 얘기한 것 같아요.
다 일하고 있고.
음, 요즘은 일 년 평생 직장의 개념이 사라졌다고 그러더라. 근데 삼 년 하고 간뒀어요. 근데 다른 데에서 오라는데 어떻게 해요? 가야죠. 이러면. 어떻게든 나를 이겨먹게 만들려는 이 외부의 적들, 어, 남편의 적, 시어머니라는 적, 시누이라는 적, 어, 그리고 자녀, 이 자, 이놈의 자식들. 어, 이놈의 자식들은 나이를 처먹어도 하, 눈에 밟혀 막 이러면서. 어, 어. 왜 금쪽 같은 내 새끼는, 왜 내 자식 또래 같은 애는 안 나와? 자식이 몇 살인데? 서른 살이요. 어, 당연히 안 나오죠. 어, 음. 음. 왜 그럴까 생각해 봤어요. 어. 이 남편은 왜 나를, 이 엄마를 자꾸 힘들게 만들고, 이 자녀는 왜 엄마를 힘들게 만들고, 이 시엄마는 왜 나를 힘들, 이 나를 힘들게 만들까? 저는 생각해 봤어요. 어. 남편을 생각하시면은 지금 남편이라는 단어를 했을 때 떠오르는 단어, 느낌, 잠, 잠만.
잠. 아, 집에서는 거의 잠자니까 잠.
아, 아, 집에서 잠만.
아, 잠을 많이 자니까 남편 하니까 딱 떠오르는 게 잠.
어, 잠. 또 뭐가 있어요?
<laughs> 부지런해.
부지런하고. 어. 부지런한데 선생님한테는 잘해주시나요?
네, 잘해줘요.
어. 예.
페이스마크지.
어. 어, 남편 잔소리. 예. 선생님은
나는 무관심 플러스 아니 나에 대해서 막 크게 무관심한 건 아니고 그냥 시집에 대해서는 무조건 시집이 일 순위.
무관심. 예. 어.
그래서 나는 좀 나한테 좀 이- 그런 점에서 항상 이 섭섭해.
본, 예.
아니 못하는 건 아닌데 내가 뭐 자꾸 아프거나 할 때는 애기들 케어도 잘해주고 그거에 대해 다른 건 불만은 없어.
예. 예. 어.
근데 부모 형제, 부모 일 순위, 형제 이 순위, 그다음 내가 삼 순위.
하.
항상.
이게 순위가 결혼하고 나서부터 그렇게 정해진 건가 아니면 밀려나?
아니 항상 그러더라고.
항상.
처음엔 모르는데 결혼하고 보니까 그런 사람을 만났더라고.
어.
내가.
이런, 어. 남편 하면은, 어, 왜 이 남편들은 이렇게 나를 이렇게 앞을 막을까 생각을 해보면은, 저희 아버지를 봤을 때 저희 아버지가 이게 지금 오십, 이제 내일, 내년 후년 지나시면 이제 환갑이세요. 근데 이게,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잔소리가 늘어나요.
아이고,
어. 그, 그래서 이 식탁에 앉으면은 하루 다루 또 조용하게 식사한 적이 없어요. 저희 외할아버지도 그렇고. 어. 이제 이렇게 드시면은, 먹으면은 이제 외할아버지가 이거 이 왜 이렇게 짜? 이렇게 가면은 이제 그 뒤에 이제 아빠가 이제 레파토리를 시작하는 거예요. 국에 간을 봤어 안 봤어? 이 지금 이게 뭐 하는 이게 이게 지금 국 이거 지금 간 본 거야? 왜 이렇게 싱거워? 이러면서 어 여기다가 좀 여기다가 소금이라도 한 스푼 더 얹었으면 얼마나 좋아. 그 이제 엄마가 그 어머니가 이제 그냥 먹어. 아이씨 뭐 잔소리야. 어, 당신이 요리해봐라. 당신은 조미료 범벅이면서 이렇게. 예. 저희 어머니가 이제 오십이 넘어가니까 이제 약간 짬이 붙으셨어요. 어. 전투력이 완, 완, 많이 상승하셨더라고요.
어, 오십 넘어가면 셀 수밖에 없어.
예전에는, 예전에는 호칭이 딱 하나였어요. 어, 여보. 어, 이었는데, 이제 호칭이 하나 더 늘었어요. 어, 여보하고, 여보 더, 여보에다가, 이제 야! 어, 이제, 어, 아버지가 뭔가 좀 약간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, 야! 이렇게 직접적으로. 죽는다! 씨. 어, 응. 지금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뒤에서는 이제 이 인간이, 응, 이 인간이. 응. 음. 어떨 때 이 인간을 쓰니까 이제 여보 저녁 먹고 들어와 이러면 어 저녁 먹고 들어와니까 좀 옆에 시끄러운데 누구랑 있어? 어 저기 저 우리 학교 후배랑 지금 당구장 왔어 이러면서 이제 이 인간이 어 하, 당구장에다가 카드 나간 돈이 얼만데 정신을 못 차렸어 좀. 그러다가 이제 한번 뒤어봐야 정신 차렸지.
이렇게 호칭이 막 변화가 되고 있어요. 이 남자들이, 이 남자들이, 저도 남자지만, 어, 일단 저부터 좀 봤을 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남자들이 약간 인정을 좀 받고 싶은 거예요. 어, 그 인정받고 싶어 하는 거의 그 밑바닥의 전제가 뭐냐면은, 나이가 먹을수록 이 자존심의 게이지가 쫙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어, 그 이제 직장 사십, 이제 오십 대 내지 육십 대 근처면은 이제 직장에서 어느 정도 주변 사람들이 후 하고 놀랄 정도의 직급들을 달고 계시니까 이제 이 직장에서도 받는 인정을 가, 가족들한테도 받고 싶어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그, 근데 그 가까운 사람이 내 아내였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더 큰 거예요. 그래서, 어, 그래서 이 아내가 내가 말하는 대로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고, 내가 말하는 대로 움직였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막, 그러한 마음에서 이제, 어, 근데 단 한 번도 이 여자라, 이 여자가 나를 한 번도 인정해 주지 않았어. 그래서 막 하는 일이 막 다 거슬리는 거죠. 어, 막 이제 양말에 짝이 안 맞으면 이것도 거슬리고, 어, 어, 국물 짠 것도 거슬리고, 어, 그러면서, 어. 직장에서는 나를 인정해준, 집안에서 나를 인정 안 해준, 지금 이거 나 무시하는 행위지, 이러면서. 어. 그래서, 음, 그래서 내가 아내인 당사자인 내가, 여보, 어, 나 지금 설거지하고 있는데 청소기 좀, 좀 돌려줘 그러면은 안 들어요. 어, 어, 내가 어떤 분은, 어, 안 들어요. 그냥 무시, 그냥 여보 나 청소기 좀 돌려줘 그러면 소파에 앉아서 <laughs> 스포츠 티비 보면서 야 손흥민 그 골 넣어야지, 아이 저런 멍청한 놈 이러면서. 그 이제 여보 그러면은 아 이러면 안, 그냥 이렇게 무시하고 지나가는 건 정말 다행이에요. 어. 근데 그 뒤에 여보 나 청소기 밀어줘 그럼 내가 왜 이러면은 이제 아니 내가 왜긴 내가 왜야 왜 어? 아니 지금 나 설거지하고 있잖아. 당신 좀 청소기 한번 밀어주면 좋잖아. 아니 그러니까 내가 왜 네가 해. 청, 설거지 하고 가면 설거지하면 충분히 시간 남잖아. 아직 시간 뭐, 어? 열 시밖에 안 돼. 열 시밖에 안 됐구만. 여보 내 열두 시에 단순한데 몰라 나는 이러면서.
음, 말을 하지도 않고 듣지도 않아요. 어. 그 이제 그리고 남편분들께서 은연중에 남편분들이 뭐 어떠한 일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, 우리 이모님들께 말씀하시나요? 나 뭐, 뭐, 나 이번에 뭐 하기로 했어. 어, 이번 주에 저기 골프, 이번 주에 골프는 좀 약간 고급 단어고, 이번 주에 저기 휴가 냈어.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, 말하는 분들 계세요? 어.
우리 친한 사람 어느 날 내 집 앞에 차가 떡하니 있는 거 어떤 거? 응, 차 삼.
응, 응.
<laughs> 우는도 없이 그냥.
아, 그냥 그 말없이, 말없이 사고를 치죠. 하여튼, 어, 걔, 이게 모든, 하여튼 모든 집안일에는 이게, 이 모든 집안일도 우리 이게 이 영상도 남, 이 영상이 남편 되실 분들이 좋아할지 싫어할지 모르겠네. 이 집안일도 약간 업무 프로세스가 있는 것 같아요. 뭐 이제 생각을 했으면 뭐 이제 가족끼리 뭐 논의를 해가지고 뭐 어느 정도 시간이 들고 어느 정도 비용이 들지 견적 뽑아가지고 이제 합시다 그래야 되는데, 나 이걸, 이건 다 남편 혼자 막 이렇게, 예, 남편 혼자 생각하고 했어가지고 우리는, 우리는 남편이 뭐 하는지 모르니까 우리는 막 혼자서 막 영웅이 노래 들으면서 막 허, 사랑아 왜 도망가 이러면서 막 남편 맛있는 거 해주겠다고 막, 어, 제육볶음 막 해주고 막 있는데, 밥상에서 밥, 딱 밥 먹는데 나 차 샀어 이렇게 되면 말없이 사고를 쳐버려. 그, 그 물어보면 여보 돈은, 그러니까 대출 대출 대출. 어, 금리 세잖아. 아니 이자 세잖아. 그러니까 그건 난 모르겠고 아무튼 샀어 이러면서.
도장 찍어야지.
어, 사고 뭉치 남편. 어. 그, 그러니까 남편들은 어느 곳을 가든지 간에 내가 내 중심이에요. 그냥 내 중심. 마인드부터가 내 중심. 어. 그리고 그리 그러다 보니까 은연중에 전, 은연중에 이 남편의 전제가, 남편은 전제를 하나 더 추가하게 되는 거죠. 어느 누구도 나를 막을 수 없다. 어.
고쳐야지, 남자.
여러분, 어. 이 영상을 보신 남편분들 잘 들으세요. 예. 아내분들의 말을 잘 들어야 가정이 화목합니다. 저는 이 지론을 한 십 년 전부터 믿고 있었어요. <laughs> 어. 어. 그, 이제, 음, 이제 어느 정말 애처가 집안에 계신 분, 애처가 집안에 계신 우리 집안에서 남편분, 이제 그분, 그 남자분이 자기의 제자의 결혼식 주례를 봐줬어요. 근데 그 결혼식 주례 때 그 선생님이 먼저 하셨던 말씀이, 아내 말 잘 들어. 이렇게 된 거예요. 어. 그러니까 거기에서 결혼식 하객들이 일순간 박수를 막 쳐는 거야. 여자분들만. 어머, 저 주례하는 선생님 너무 멋있어 이러면서. 어. 남편, 남자분들 반응은 좀 약간 뜨뜻미지근했어요. 그 혼주석에 계신 우리 아버님들부터 약간 이렇게 딱 해가지고 딱 앉아서 이러고 계시는 거예요. 어. 아니야, 아니야 이러면서. 그 다른 남자분들 반응은 이렇게 된 거죠. 음. 어. 근데 어, 처음에는 저도 잘 안 믿었는데 나중에 저희 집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까 맞더라고요. <laughs> 엄마 말을 잘 들어야 다 된다. 이런 게 된 것 같아요. 음. 그 하여튼 이 모든 이 남편들의 마음은 시간이 지날수록 자아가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. 내 위주로 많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.
내 인생은 언제쯤 활짝 펴질까? 내 인생은 언제쯤 두 발, 두 발을 뻗고 잠잘 날이 올까? 언제쯤 편해질까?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. 그런 분들에게 말씀드리기를, 모든 일에는 다 가장 적당한 때가 있다. 내 꽃을 못 피우게 하는 주변의 풀들, 잡초들 뽑아내고, 그리고 나를 다독여 줄 수 있는 물을 줄 수 있는, 주면서 그렇게 여름까지 수고를 하다 보면 겨울에는 반드시 그 꽃이 맺어질 것입니다.